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삼백칠십일 페이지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일 페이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경건한 삶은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경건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처럼 살아가는 믿음의 자세를 가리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 대부분은 경건에 대해 말하라고 하면 먼저 생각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외형적인 모습과 실천을 떠오르게 되죠. 하지만 그런 것들은 사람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 앞에서 아주 경건하게 행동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그 사람 안에 경건이 없는 거죠. 예. 막 기도할 때도 막 눈물까지 흘리면서 기도하고 막 그런데 그 사람의 삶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들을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예. 여러분, 기도는 정말 청산유수로 잘하는데 그의 삶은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는 사람들이 있죠. 또 열심히 봉사를 하는데 그 사람과 함께만 하면 항상 다툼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성도들은 가만히 가슴에 손을 얹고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죠. 나의 경건이 참된 경건인지 아니면 나의 열심이 하나님을 위한 열심인가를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 앞에서 칭찬받는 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람 앞에서는 어, 무명한 자가 되고 하나님 앞에서 유명한 자가 돼야죠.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자들이 진짜 경건한 사람인 거죠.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미국의 대부흥을 이끌 때 신학적인 그 말씀의 기초를 다져놓은 사람이에요. 근데 이, 이 목사님께 이렇게 말씀하시죠. 거룩한 삶이란 금욕적으로 동떨어진 은둔의 생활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와 믿음의 기초를 둔 전혀 다른 차원의 삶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거룩한 모습이 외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바로 경건이에요. 따라서 기독교 신앙을 넘어서 어디에서든지 경건으로 여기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참된 경건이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경건은 믿음의 결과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 안에 정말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이 나를 주장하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자연적으로 어떻게 해요? 경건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죠. 내가 경건의 모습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 모습이 그대로 비춰지는 게 그게 경건의 모습이에요. 성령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대로 그대로 비-, 보여주는 게 경건이라는 것이죠. 네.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에 대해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의 혀를 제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아멘. 여기 이 말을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혀를 제어하지 않고 자기 마음으로 마음을 속이면서 경건이 있다고 생각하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 직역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앞서 나오는 경건하다라는 말은 어, 신앙심이 깊은 정도를 의미해요. 예. 그리고 뒤에 나오는 경건은 일 세기 당시 기도나 금식 등으로 표현되는 종교적 행위를 의미하고 있죠. 당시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런 종교적인 행위들로 자신이 경건하다는 확신을 의심 없이 가졌던 거죠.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욱더 금식을 열심히 하고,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욱더 성경을 열심히 보고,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기도하고, 그러니까 나는 경건하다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구예요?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같은 사람들이죠.
그들은 율법을 실천하기 위해 애를 썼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고 그리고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는 누가 봐도 신앙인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던 거죠. 오늘날 그리스도인의 눈으로 보면 우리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근처에도 갈 수 없을 정도로 그 사람들은 경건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으로 그들은 살고 있었어요. 그런 그들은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않고 자기 마음을 속였던 거죠. 여기서 재갈 물린다는 것은 말을 못하게 입을 막는 그런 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말과 같은 짐승을 통제하기 위해 입에 굴레나 고삐를 씌우는 것을 의미하죠. 따라서 혀를 재갈 물린다는 것은 야생말을 인간의 뜻대로 다루기 위해 입에 고삐를 다는 것처럼 혀가 그 주인의 통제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의 혀를 재갈 물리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자기 본성에 따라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의 생각나는 대로, 자기 마음에 있는 대로 그대로 그냥 막 갖다 붙이는 거죠. 쏘아 붙이는 거죠. 그리고서 딱 그 뒤에 하는 말이 있죠. 나는 뒤끝이 없다고 이야기해요. 예. 상대방을 말로서 다 짓밟아 놓고 그리고 뒤끝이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 말로서 짓밟는 게 사실 몸, 뭐야, 때리는 것보다도 더한 거잖아요. 더한 폭력이잖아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같은 폭력인데 우리는 그런 생각을 잘 안 쳐. 여러분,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나오는 바리새인의 기도의 모습이에요. 이 바리새인은 성전에 올라갔어요. 자기 옆에 세리가 있어요. 세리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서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죠. 이 사람의 기도가 어떤 기도예요? 자신의 행함을 자랑하고 높이면서 세리나 창녀들과 같지 않음에 감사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혀를 재갈 물지 않을 때 나오는 인간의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바리새인이나 세리나 하나님 앞에 다 뭐예요? 죄인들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의롭다고 여기고서 다른 사람들을 막 판단하는 거예요. 사람이 자신을 의롭다고 생각한다면 그렇게 생각하는 분명한 기준을 갖고 있죠. 그리고 그 기준은 거의 우리 그리스도인들 같은 경우는 종교적인 삶과 말씀의 실천일 거예요. 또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어, 자기들이 법을 잘 지키고 있는 것, 윤리적으로 깨끗하고 도덕적으로 깨끗한 것, 이런 것들을 의미하겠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대부분 눈에 보이는 어, 어떤 교회 생활에 대한 열심과 착한 일을 앞세우는 거죠. 그리고 그 눈에 보이는 걸 가지고 의롭다고 여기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를 해보면 착하게 사는 사람일수록 전도하기 매우 어렵죠. 예. 왜 그럴까요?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은 지금까지 살면서 법을 어긴 적이 없는데 무슨 회개를 하냐고 반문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죠. 그런데 자기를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가 뭐냐면 자신을 의롭게 여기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극히 자신을 의롭다고 여기는 것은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주관적인 생각을 가지고서 다른 사람들을 판단을 해요. 그래서 나는 저 사람들과 신앙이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나는 교회를 삼십 년 동안 다녔는데, 나는 교회, 교회를 갔다가 이십 년 동안 다녔는데, 나는 교회를 오십 년 동안 다녔는데, 나는 저 사람들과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생각이 타인의 신앙을 무시하고 비판하는 말을 내뱉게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이 장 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라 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내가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 자체가 뭐예요? 나를 정죄하고 있는 거예요. 네, 나를 정죄하고 있는 거예요. 나도 죄인인데 나는 의인이라고 생각하니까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겁니까? 네, 잘못된 거죠.
결국 자기를 의롭다고 여기고 남을 판단하는 것이 혀를 재갈물리지 않는 것이죠. 이유는 그 혀는 주인에 의해 통제되는 혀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렇게 보면 우리 한국교회를 한번 돌아보죠. 한국교회는 바리새인을 양산하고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교회에서 강조하는 것이 종교적인 실천과 행함이기 때문에 그렇죠. 주로 뭘 강조합니까? 십일조해라, 주일성수해라, 뭐해라, 뭐해라, 계속 그런 것들만 강조하는 거예요. 또한 모든 것을 수와 양으로 판단하고 그 결과를 가지고 믿음의 정도를 판단하기 때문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전도를 한 명 해온 사람보다 열 명 해온 사람을 훨씬 더 높이죠. 예. 성경을 한 일 년에 일 독한 사람보다 일 년에 십 독한 사람을 훨씬 더 높이죠. 십 독하면 어떻고 일 독하면 어떻습니까? 그게 뭐 얼마나 차이가 난다고요. 성경 백 독한 사람에게 성경에 대해서 성경시험 한번 보세요. 성경에 대해서 잘 압니까? 백 점 절대 맞을 수가 없어요. 우리 성경 읽으면 또 앞에 거 잊어먹고 또 읽고 또 읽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은혜가 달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동받는 장이 다 틀려요. 어떨 때는 예레미야서 읽으면서 눈물 펑펑 흘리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이사야서 읽으면서 눈물 펑펑 흘리기도 하고요. 감동받는 게 다 틀려요. 읽을 때마다. 예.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그게. 그래서 한국교회에서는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라고 외치는 세리는 사라져버리고 없죠. 그리고 자신의 행함과 자신의 의만 드러내는 바리새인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러니 아무리 자신을 경건하다고 여겨도 혀를 자갈 물리지 않는 상태의 사람이라면 모두 헛된 경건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경건은 외형적인 실천과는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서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경건을 어떤 특별한 행동과 실천으로 생각하지 않아야 하는 거죠. 그러면 참된 경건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야 할까요? 여러분 이십칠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임이라.
아멘. 야고보는 참된 경건, 즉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의 모습을 두 가지 언급하고 있죠. 그 첫 번째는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는 것이고, 두 번째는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거예요. 여기서 두 번째 모습은 참된 경건의 모습으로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동의할 수 있죠. 경건하고 정결한 삶을 원한다면 세속의 더러운 죄에서 자신을 지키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이 땅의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과 하나님께 대한 경건이 무슨 상관이 있느냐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구절 역시 믿음보다 행위를 앞세우는 것이 아닌가 하여 많은 논란이 있어요. 이 구절이. 그러나 본절은 이웃에 대한 선한 행위만이 경건의 모든 것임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또 믿음보다 행위가 앞서야 한다는 말씀도 아니에요. 여기서 의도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경건과 사람에 대한 사랑은 결코 분리될 수 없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인간에 대한 사랑은 둘이 아니라 하나라는 거예요. 경건하다고 하면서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정한 경건이 아니죠. 반대로 사람을 사랑한다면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 또한 진정한 사랑이 아닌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본다면 본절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를 향해 강력한 권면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은 당시 종교 사회적 배경 속에서 고아와 과부는 부양해 줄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들의 법적 권리를 대변해 줄 수 있는 자를 갖지 못하고 있었죠. 그래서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고아와 과부는 그 사회에서 가장 비참한 위치에 처해 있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우리 사회도 그렇잖아요. 가난한 사람들은 얼마나 비참해 가난합니까? 네. 말도 못하죠.
구약에서도 이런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는 명령이 자주 등장하고 있죠. 신명기 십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여러분, 어려운 사람들을 돌볼 줄 아는 게 뭐예요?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어려운 사람들을 외면하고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예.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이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이 종말장이잖아요. 종말에 임금님께서 양과 염소로 나누는 거예요. 의인과 아, 어, 악인을 구분하는 거예요. 그럴 때 의인들이 그러죠. 아니, 저는 그런 일을 어떻게 이렇게 의인이 됐냐고. 그러니까 너가 내가 어, 어, 배고플 때 먹을 걸 주고 내가 아플 때 너희들을 돌봐주고 어, 하면서 이야기한다면 내가 목마를 때 너가 나, 나에게 마실 물을 줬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할 때 저희들은 그런 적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너희가 너희 옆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너에게 한 게 그게 나에게 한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 그게 이웃사랑이 곧 하나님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예. 그리고 사도행전 육 장 일 절부터 육 절에 보면 초기 예루살렘 교회도 과부들의 구제 문제를 중요하게 다뤘다는 걸 알 수 있죠. 히브리파 그 과부들과 헬라파 과부들 사이에서 히브리파 과부들만 구제를 받고 헬라파 과부들은 구제를 받지 않, 않기 때문에 공평하게 구제를 하기 위해서 일곱 집사를 세우잖아요. 근데 그 일곱 집사들이 다 어떤 사람들이에요? 그 이름을 보면, 면면을 보면 헬라파 유대인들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을 해요. 그러나 지금 우리 사회는 초대교회 당시와 사회 분위기가 너무나 많이 다르죠. 과부라고 해서 돈 많은 사람도 얼마든지 있고, 고아라고 해도 부모로부터 유산을 받아 어려움 없이 생활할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십칠 절의 말씀은 단순히 고아와 과부 같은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경건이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는 없다는 거죠. 우리가 좀 더 깊이 들어가 봐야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구제를 많이 하는 것이 경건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 신명기 십육 장 구 절부터 보면 절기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스라엘이 맥추절과 수장절을 지킬 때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얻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걸 바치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 열매는 땅이 없이는 얻을 수가 없죠. 따라서 이스라엘이 열매를 얻었다는 것은 그들의 땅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땅은 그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그냥 공, 하나님께로부터 공짜로 얻은 것임을 잊지 않아야 했던 거죠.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땅이 없이 애굽의 종으로 살았던 것이 이스라엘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잖아요. 그때 이스라엘이 땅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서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주셨잖아요. 네. 그러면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는 것은 이스라엘이 종이고 고아이고 과부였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뜻이죠. 한마디로 나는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시는 은혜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다운 것이죠. 사도 바울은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여러분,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살아가는 것이 곧 경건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이 땅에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돈 없고 힘없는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 경건이 아니라 내가 그들과 다를 것이 없는 불쌍한 존재임을 아는 것이 경건이라는 거예요. 그럴 때 힘없는 약자들을 불쌍한 마음으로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불쌍한 존재로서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을 나누는 거예요. 나누는 거예요. 구제라는 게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을 나누는 거예요. 이게 구제예요. 네. 나는 한 부자니까 내가 은혜를 베푸는 것이 아니에요. 네. 그리고 바리새인처럼 외형적인 것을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자신보다 못하다고 생각하면서 비교하고 차별하는 말은 나오지 않는 거죠. 나보다 못 산다고, 나보다 못하다고 그 사람을 우리가 무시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똑같은 존재들인데요.
여러분, 이것이 이십이 절에서 말하는 말씀을 행하는 거예요. 여러분, 경건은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으로 말씀하는 것도 같은 의미예요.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은 세상이 즐기는 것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에요. 세상의 본성과 가치관을 따라 살지 않는 것을 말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세상이 살아가는 방식을 따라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노래방에 안 가는 것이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경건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죠. 세상처럼 돈을 힘으로 여기지 않고 돈이 있으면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는 그런 사고방식에 물들지 않는 것이 자기를 세속으로부터 지키는 거죠. 세상처럼 살려고 하지도 말고 세상에 지지 않으려고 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세상에 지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곧 세속에 물들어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 자체가 이미 세상의 경쟁에 함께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결국 그런 사람들은 세상을 이기기 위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되죠. 이것이 곧 하나님 앞에서 불쌍한 존재임을 잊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불쌍한 존재들이에요. 지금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는지 상관이 없어요. 불쌍한 존재가 아니라 가치 있는 존재가 되고 싶어하는 것 자체가 세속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세속에 물들어 사는 것이 헛된 경건이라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러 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의 경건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자신의 불쌍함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하심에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감사의 마음은 이웃과의 관계에서 증거되게 되어 있죠. 뭘로요? 이웃사랑으로 증거되는 거예요. 내가 깨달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심이 이웃에게 베풀어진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참된 경건이에요. 이런 경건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저희들 사랑해 주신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 경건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깨닫고 그 은혜와 사랑이 이웃사랑으로 드러나게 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